오늘은 고린도에서 복음을 전하는 바울이 고난을 당하는 말씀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고린도에서 바울이 고소당하며 재판을 받는 장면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이 부분을 그냥 빨리 읽고 지나가는 내용이지만 놀랍게도 오늘 이 본문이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파하기 위하여 베풀어 주신 보물과 같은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이 고린도에 도착하여 복음을 전한 지 팔 개월 내지 구 개월 되었을 때에 이 지방에 중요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갈리오라는 사람이 아가야 지방의 새로운 총독으로 부임한 것입니다. 십이 절에 보면 갈리오가 가야야, 아가야 총독이 되었을 때 유대인이 일제히 일어나 바울을 대적하여 법정으로 데리고 가서라고 말합니다. 아가야 지방, 즉 아가야 지방은 고린도 지역, 그 지역의 수도입니다. 그러니까는 아가야 지방에, 다시 말해 아가야 지방의 수도가 고린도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지역에는 총독으로 새로운 사람 갈리오가 부임하게 됩니다. 고린도에서 약간 북쪽으로 가면 델포스라는 신전이 있는데 거기에 비문에 천구백오 년 비문이 발견되었는데 그 비문에 의하면 갈리오는 주후, 즉 서기 오십일 년부터 오십이 년까지 아가야 총독으로 재임, 재임하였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갈리오라는 이름은 이 사람의 본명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원래 이름은 바스쿠트 아네오스, 바스쿠트 아네오스 노바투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노바투스 가역은 그는 또한 스토아 철학가의 대가인 세네카의 친동생이기도 했습니다. 세네카는 아주 유명한 철학자로서 폭군의 폭군 중에 폭군인 네로 황제의 스승이기도 했습니다. 원래 갈리오의 노바투스라는 가문은 아주 좋은 가문이었습니다. 이들은 원래 스페인 출신입니다. 그런데 이 형제의 아버지가 두 아들을 교육하기 위해서 좀 더 큰 도시 로마로 갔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거기서 로마 원로원의 의원이 됩니다. 그런 과정에서 두 아들은 조금 더 좋은 집안에서 양육시키고자 하는 욕심에 따라 누, 어, 누키노, 누키오스 유니오스 갈리오라는 사람의 집에 양자로 들여보냅니다. 이렇게 해서 이 사람은 갈리오라는 이름을 얻게 된다는 것이죠. 다시 설명하면은 노바투스의 집안은 스페인 출신이며 아버지가 로마 원로원의 의원이고 형은 당대 스토아 철학자의 대가인 세네카로 노, 로마의 네로 황제의 스승이 될 정도로 대단한 학자였다는 것입니다.
갈리오는 이런 좋은 집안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모자랐다고 생각하는 그의 아버지가 당시 로마 제국의 수사학의 대가였던 루키우스 유니우스 갈리오라는 사람에게 양자를 보내게 되었다는 것이죠. 노바투스가 그런 집에 양자로 들어갔고 갈리오라는 이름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갈리오는 원래 집안이 대단하고 또 양자로 들어간 집은 더 대단한, 대단한 그런 약족 집안에서 아주 좋은 환경에서 배우고 자라났습니다. 이런 갈리오는 어른이 되어서 로마의 유력한 정치인이 되었고 오늘 총독으로 아가야 지방에 새롭게 부임하게 된 것입니다. 갈리오는 형 세네카와 함께 로마 제국 내에서 탄탄한 권력 기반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는 건강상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서기 오십일 년에서 오십이 년에 짧게 총독을 하고 있었던 것, 그의 건강 때문이었다는 것이죠. 서기 육십오 년 갈리오는 네로 황제를 축출하기 위한 음모에 가담했다는 혐의를 받아서 형 세네카와 함께 로마 황제의 명령에 따라 자살로 그의 생을 마감하였습니다. 참으로 비운의 인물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은 갈리오가 그의 인생에서 권력의 정점에 있을 때 벌어진 사건입니다. 갈리오가 가야, 가야, 아가야 지방의 총독으로 부임했을 때 아가야의 수도인 고린도로 왔습니다. 그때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서 몇 개월 동안 열심히 복음을 증거하고 있었던 시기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서 복음을 증거함으로 인하여 고린도의 유대인들은 바울을 볼 때마다 속에서 끓어올랐다는 것이죠. 그가 복음을 전하면 그 영향력이 대단해서 엄청난 사람들이 모여드는 것을 보니 기분이 무척 나빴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저놈을 어떻게 처리하나, 어떻게 하면 저놈을 손볼 수 있을까 이렇게 벼르고 있었는데 마침 그 지방 총독이 바뀌고 새로운 총독 갈리오가 부임하게 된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총독이 교체되면 부임 초기에는 민심을 얻기 위하여 많은 민원들을 들어주곤 합니다. 대개의 경우 갓 부임한 신입 총독은 현지 상황에 그 아직 그리 밝지 않기 때문에 여론에 쉽게 휩쓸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바로 그것을 노리고 신입 아가야 총독 갈리오에게 바울을 고소한 것입니다. 십이 절에 보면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되었을 때라고 하는데 아무 때나 아니라 유대인들은 바울을 고소한 것, 아무 때나 바울을 고소한 것이 아니라 총독이 바뀌니까 재빨리 선수를 쳐서 고소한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바울의 복음 전도를 로마법과 관련된 사회, 정치적인 문제로 몰아가서 바울을 고발합니다.
바울 개인은 사회 정치적으로 완전히 매장시킬 뿐만 아니라 바울이 전하는 복음과 나사렛 이단, 즉 그리스도교를 없애버리기 위함이었다는 것입니다. 십삼 절을 봅니다. 십삼 절에 보면 말하되 이 사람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 하거늘. 유대인들의 고발하는 내용은 무엇입니까? 이 사람, 즉 바울이 율법을 어겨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냥 우리말로 율법이라고 번역되어 있지만 원래 헬라어 단어로 보면 노모스라는 말을 사용하는데, 이 노모스라는 말은 유대인들의 율법을 말하기도 하지만은 일반적으로는 일반 법, 다시 말하면 당시의 로마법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번역 성경에 보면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로마법, 즉 법을 어겨서 하나님을 공경하라고 사람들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라고 그들은 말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바울이, 바울이 자기 율법을 어겼다고 해봐야 로마 총독에게는 통하지 않을 것 같기 때문에 그가 로마 제국의 국법을 어겼다고 고발한 것입니다. 로마는 제국주의 정책을 펴면서 여러 나라와 민족을 정복했습니다. 그들은 식민지 국가 백성을 섬기는, 그 백성들이 섬기는 종교 내용을 검토해서 로마의 행정과 당국의 질서와 사회 질서의 상식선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것이라면 그 종교를 모두 다 허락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로마 제국 내에서 로마 제국이 허용한 종교만을 포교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유대교도 그 당시 합법적인 종교의 하나로 허락되었기 때문에 로마법 아래서 보호를 받았던 종교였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바울이 전하는 복음이 유대교가 아니라고 강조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사람은 우리가 섬기는 유대교와 하나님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아주 이상한 것을 퍼뜨리고 혼란을 일으키는 사람입니다 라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로마법을 어겼고 불법적인 사이비 종교를 퍼뜨려 사람들을 선동하고 사회를 어지럽히고 있다는 식으로 그를 고소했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실제로 그것이 이것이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문제였는데도 불구하고 로마법과 관련된 사회 정치적 문제로 살짝 둔갑시켜서 바울을 고발한 것입니다. 만약 이들이 고소한 내용대로 바울의 복음 사역이 불법이라고 판결이 내려지면 로마에 의하여 기독교는 불법 종교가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전에 비시디아 안디옥에서나 이고니온 같은 곳에서 관리들이 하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드러내놓고 복음을 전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 고린도에서 로마의 총독이 그렇게 판결해버리면 기독교가 로마 제국 내에서 아예 불법적인 종교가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고린도나 아가야의 문제만이 아니라 전 로마 제국을 향하는 복음의 위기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당연히 유대교 자체를 반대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유대교인의 조상 때부터 섬겨왔던 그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예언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진짜로 성취되었다는 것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가 유대인들이 그토록 기다렸던 메시아다라고 선포한 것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자기들이 유대교와는 상관없는 것으로 분리시켜서 없애기 위하여 갈리오에게 고소했습니다. 그러나 로마 제국의 중앙 정치 무대 출신인 세네카의 친동생인 갈리오 총독은 유대인들의 그런 의도에 넘어갈 호락호락한 사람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십사 절 말씀을 봅니다. 바울이 입을 열고자 할 때 갈리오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너희 유대인들아, 만일 이것이 부정한 일이거나 불량한 행동이었으면 내가 너희 말을 들어주는 것이 옳거니와. 유대인들의 고발에 바울이 자신을 변호하려는 그 순간 갈리오는 바울의 변호할 기회를, 변호할 변호를 들을 필요가 없다는 듯이 바울의 말을 가로치고 자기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갈리오가 유대인들의 고소 내용을 가만히 살펴보니 그 내용이 너무나도 황당한 이야기, 이야기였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갈리오가 아주 합리적이고 훌륭한 지식을 가진 그런 사람들입니다. 사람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무슨 부정한 일이나 불량한 행동을 저질렀다면 너희들이 고발을 받아주는 것이 마땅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바꿔 말한다면 바울의 행동은 로마법과 무관하므로 너희들의 고발을 나는 받아줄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갈리오는 이어서 뭐라고 선포합니까? 십오, 십육 절을 봅니다. 만일 문제가 예언과 명칭과 너희 법에 관한 것이면 너희가 스스로 처리하라. 나는 이러한 일에 재판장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고 십육 절에 그들을 법정에서 쫓아내니 라고 말합니다. 갈리오 총독은 바울에 대한 유대들의 고발을 그들의 언어와 명칭과 유대인들의 율법에 관한 문제라고 파악했습니다. 이것은 아주, 이것이 아주 중요한 이유는 갈리오가 아주 냉정하고 합리적으로 분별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바울이 사회 질서를 어지럽힌 것도 아니고 로마법을 어긴 것도 아니다. 이것은 너희들 유대교 내의 문제이다. 너희들의 해석의 문제이다. 이것이 총독인 내가 처리할 일이 아니다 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십오 절에 나오는 언어라는 단어는 놀랍게도 헬라어 원문에는 그 영어로 말하는 language, 우리가 말하는 말이 아니라 그 유명한 로고스, 말씀이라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즉 명칭과 너희 법의 법이라는 것은 유대인의 율법을 가르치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이런 단어는 행정관 관리이거나 갑자기 그 관리가 갑자기 언급할 말이 아니라는 것이죠. 로고스는 로마, 어, 요한복음 일 장에 말씀이 계시니 할 때 그 말씀이 로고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언어와 명, 이것은 아주 격식이 높은 말로 학자들이 쓰는 말입니다. 그런데 갈리오는 언어와 명칭과 너희 법의 문제라고 하면서 로고스, 말씀과 오노마, 명칭과 노모스, 법에 관한 문제라고 정확히 정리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철, 냉철한 분별은 갈리오가, 갈리오가 어떤 집안에서 태어났는지를 알 수 있게 한다는 것이죠. 이러한 냉철한 분별은 갈리오의 집안 배경으로 인해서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갈리오는 고소사건을 바울의 무죄로 판결하고 결론을 내립니다. 이것은 하나의 판례가 되었습니다. 예를 들면 재판 중에 특이한 경우나 매우 비슷한 경우가 발생할 경우 다른 총독들은 어떻게 판결했는지 판례를 찾아봅니다. 우리나라의 법정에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전에 비슷한 재판에 대한 어떤 법을 적용했고 어떤 판례를 두었는지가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사건으로, 사건으로 사도 바울이 무죄 석방되는 판례를 남기게 된 것입니다. 물론 이때 바울이 이렇게 무죄 판결을 받았다고 해서 바울의 복음 전파의 길이 앞으로 탄탄대로이고 무조건 순탄할 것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바울이 이후로부터 계속해서 더 큰 반대와 고난과 박해를 당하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이 갈리오의 판결은 앞으로 복음 전파와 선교 사역에 아주 커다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결정입니다. 이 결정이 내려졌기 때문에 기독교가 불법이 아니고 계속해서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배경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아가야 총독 갈리오의 무죄 판결의 판례로 인하여 이제 복음은 로마 제국의 심장부인 로마로 향하는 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역사의 중요한 동기가 바로 갈리오라는 인물에 의하여 준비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복음 전파를 위하여 갈리오라는 사람을 최적절한 때에, 가장 적절한 때에 준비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연한 사건이고 우연한 만남인 것 같지만 하나님은 놀랍게도 정확하게 일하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복음이 로마 제국의 심장부인 로마에 이르게 하시기 위하여 바로 이때 서기 오십일 년경 로마 사람 갈리오 총독과 유대인인 사도 바울을 고린도에서 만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이처럼 겉으로 보기에는 별 의미 없거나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갈 만한 사건을 통해서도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바울만 아니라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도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단지 저와 여러분이 그것을 잘 모르고 그냥 지나갈 뿐이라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지난주에 누구를 만나셨습니까? 누구와 통화하거나 누구와 문자를 받아보 주고받았습니까? 지난, 지난주에 어떤 우연한 사건을 만나셨습니까? 혹시 운전하다가 갑자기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누군가 내 앞에 지나쳐갔습니까? 갑자기 어디선가 연락이 온 것이 있습니까? 아니면 전혀 모르는 사람인데 어디서 만나거나 아주 오랜만에 누구와 연락이 닿은 일, 그런 일이 있었, 있었습니까? 그런 일이 있을 때 우리는 그냥 지나치고 맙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런 사건, 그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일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놀랍게도 그 사람은 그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고 있다는 것, 우리는 모르고 지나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살펴보십시오. 하나하나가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두 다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는 것인데 우리는 모르고 그냥 넘어갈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조금 더 민감해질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갈리오 총독이 바울을 고발한 유대인들을 법정에서 쫓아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갈리오 총독이 바울에 대한 고발을 기각시켰음에도, 취소시켰음에도 불구하고 승복하지 않고 재판 결과에 불복한 것입니다. 마치 시위라도 하듯이 계속 소란을 피우니까 법정에서 그들을 내쫓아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벌어지고 맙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 법정 앞에서 때리되 갈리오가 이를 상관하지 아니하니라. 여기 헬라어 원문을 보면 우리말로 모든 사람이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영어나 헬라어나 마찬가지로 그 앞에 하 또는 느라는 정관사가 붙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만약 그것이 붙었다면은 모든 사람의 본문 앞에서 어, 그것이 붙어 있다면 이 사람들 또는 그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근데 그 앞에 정관사라는 것이 붙어있지 않기 때문에 이것은 그냥 사람들, 모든 사람들을 가르치는 말이 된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거기에 있었던 고린도 사람들 전부를 기-, 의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법정에 있어서 고발했던 사람들이 아니라 그 사람을 말고 거기에 구경하러 왔었던 고린도 사람들 전부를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당시 법정은 누구나 참관할 수 있도록 공개된 장소에서 열렸습니다. 그 쉽게 말하면 광화문 광장 같은 것, 서울 광, 서울 광장 같은 것, 서울시청 광장 같은 곳에 재판을 하면서 총독은 베마라고 하는 높은 도리 위에 앉아서 재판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볼 수 있었다는 것이죠.
지난주에 보았듯이 그리스보라고 하는 회당장이 예수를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보에 이어 새로운 회당장이 된 소스데네를 비롯한 유대인들이 바울을 법정으로 끌고 가서 그들을 고소했고 소리를 지르며 갈리오 총독에게 고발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나가던 유대인들, 유대인, 아, 지나가던 로마, 어, 고린도 시민들이 이것이 무슨 일인가 하고 법정에 몰려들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유대인들에게, 유대인들에게 죄수처럼 끌려온 바울을 보니 바울의 모습은 전혀 죄수 같아 보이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연약한 몰골이었습니다. 바울은 이전에 매를 많이 맞고 배도 여러 번 파손했기 때문에 몸이 아주 좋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유대인들이 그 연약한 바울을 악랄하게 고발하는 내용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갈리오 총독이 그들의 고발을 기각하는, 기각시키는 장면도 보았습니다. 그런데도 유대인들은 갈리오 총독의 판결을 받아들이지 않고 시위를 벌이며 갈리오 총독 앞에서 계속 소란을 피웠다는 것입니다. 그때 그 자리에 있었던 많은 유대인, 많은 고린도 시민들은 소스데네를 비롯한 유대인들의 악랄하고도 무례한 행동을 보면서 분노를 느꼈습니다. 그래서 유대, 어, 고린도 시민들은 갈리오가 유대인들을 법정에서 쫓아내자마자 그 유대인들을 지휘하여, 지휘하며 악랄하게 굴었던 회당장 소스데네를 붙잡아 법정 안에서 때렸다는 것입니다. 우리말로 여기서 때리다고 표현된 헬라어 동사는 몽둥이로 때리거나 주먹으로 때리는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시민들이 지나가면서 소스데네를 그냥 한 대씩 툭툭 친 것이 아니라 그에게 집단 폭행을 가했다는 것입니다. 바울의 복음 전도는 로마법을 위하는 정치 문제로 몰아서 매장시키려고 했던 유대인들, 특히 그들을 대표하는 소스데네의 계략은 오히려 자기가 그들에게 집단 폭행을 당하는 것으로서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역설적이게도 그로 인하여 바울은 남은 기간 동안 고린도에서 어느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고 자유롭게 복음을 전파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에 유대인들이 더 이상 바울을 건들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고린도 시민들이 소스데네를 집단 폭행한 곳이 어디입니까? 아주 으슥한 뒷골목을 끌고 가서 폭행한 곳이 아니라는 것이죠. 바로 법정 앞, 그러니까 갈리오 총독이 직접 보고 있는 곳이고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갈리오 총독은 고린도 시민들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집단 폭행하는 것을 보고도 전혀 상관하지 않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스데네가 몰매를 맞도록 그냥 두었다는 것입니다. 갈리오는 로마 황제를 대신하여 아가야 지방을 다스리는 로마 제국의 총독이었습니다. 자기 관할 지역의 치안 문제로 인해 치안 유지가 아주 주요한 임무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갈리오가 총독으로서 고린도 시민들의 집단 폭행을 보고서도 그냥 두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것은 바울을 악랄하게 괴롭힌 소스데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그가 그 후에 회개하지 않았다면 그는 이 세상에 떠난 후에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을 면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주 놀랍게도 이 소스데네가 그 후에 회개하고 예수를 믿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이라고 기록합니다. 소스데네가 이 집단 폭행 사건 이후에 예수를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자신이 있었던 고린도 교회 사도 요한과 함께 편지를 써서 보내는데 그 편지의 공동 제자가 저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즉 고린도전서의 저자는 바울과 소스데네였다는 것이죠. 이게 얼마나 대단하고 놀라운 일입니까? 우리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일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발견합니다. 그 아무리 악랄한 복음의 원수라 할지라도 회개하고 주님을 영접하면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이처럼 놀라운 영광의 자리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영원한 상급의 길로 이끌어 주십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아직 예수를 믿지 않고 나는 안 되라고 하십니까? 왜 안 되는 것입니까? 그것은 되는 것입니다. 혹시 누군가를 보면서 저 사람은 절대 안 되라고 말씀하십니까? 그의 교자만 들어도 입에 거품을 물고 욕, 욕을 하는 그런 사람을 혹시 알고 계십니까? 멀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런 사람을 잘 주목해 보십시오. 놀라운 역사의 문제가 일어날 것입니다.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을 통하여 이런 복음의 원수, 복음의, 복음의 원수가 복음의 일꾼으로 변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하나님 여러분을 통하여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여러분에게 같이 하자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하여 역사하시고 섭리하심을 또한 기억하십시오. 그럴 때 여러분 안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안에 우리를 불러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어떤 상황이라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섭리와 살아계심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분의 계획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